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다시 한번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다시 한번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그 이름의 크신 능력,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그 이름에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다시 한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아멘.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다시 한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닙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 사십니다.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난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우리가 역대기를 이렇게 쭉 살펴보면서 그 에덴 동산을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거니시는 그 놀라운 임재의 시간을 하나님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어, 그 비밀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는 것. 그래서 정말 우리 안 죽잖아요. 여러분 살아보셨지 않습니까? 잘 안 죽습니다, 사람이. 그런데 계속해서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깎아, 계속 깎아 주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채워주셔서 결국 그 에덴이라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과 임재가 우리의 삶에 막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뭐 물질이 많고 적고 건강하고 병들고가 아니라 내 마음에 주님이 가득 채워지는 그 기쁨이 충만하면 병들어도 그곳이 천국이고 가난하여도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그 동행이 가장 큰 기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계속해서 그걸 도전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한번 그렇게 하나님, 오직 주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입니다. 주님, 하나님 정말 부하고 가난하고 떠나서 병들고 건강하고 떠나서 오늘 그 기쁨을 우리가 만끽하길 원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주의 얼굴 찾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그것을 간헐적으로 부분적으로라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길 소망하오니 주님 오늘 이곳 가운데 오셔서 그 에덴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 있는 그 놀라운 진리가 우리를 그곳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나아가게 할 줄이 믿사오니 주여 오셔서 이곳을 에덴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인쳐 주옵소서. 우리가 죽고 주가 사는 이 비밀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게 하옵소서. 그 기쁨을 우리 가운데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고 우리 한번 주여 부르면서 주여 에덴을 주옵소서, 에덴을 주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의 얼굴 구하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모자르고 제한적이지만 감히 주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이 시간 믿음으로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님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오셔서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을 거절치 마시고 주님 온전한 온전한 주님의 기쁨, 온전한 주님의 에덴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이시니라. 예, 주님 성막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임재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영광으로 나아갑니다. 예, 주님만 우리의 만족 되십니다. 사람의 평판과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부유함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 주님의 부유함, 주님의 인정, 주님의 그 놀라운 칭찬, 하나님 우리가 그곳 가운데 들어가길 원하오니 주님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온전한 주님과의 연합, 온전한 주님과의 하나됨 우리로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예, 주님. 우리가 마음의 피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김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이 믿음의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하나님, 우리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 가진 것 없고 우리의 육체는 연약하지만은 우리가 그 성소에 들어갈 기쁨, 성소에 들어갈 그 담력을 얻었습니다. 첫째 아담이 실패하여 쫓겨난 그 에덴 동산을 우리 되찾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복음 허락하셔서 예수 피 흘리셔서 몸을 찢어가시며 허락하신 그 기쁨이 이미 우리 눈앞에 있고, 믿음으로 이것을 취할 때 우리의 삶에 가진 것 없어도, 눈에 잡히는 것 없, 보이는 것 없어도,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이것을 취한 자는 승리한 자요, 이것을 취한 자는 복된 자요. 하나님, 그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말씀이 풀어지는 장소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리자리마다 하나님 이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감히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과 기쁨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며 사람의 평판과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어떠한 것이 우리를 기쁘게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하나님 우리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성전으로, 그 성막으로 우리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우리의 갈망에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주님의 임재로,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주여 시작하셨으니 주님이 마침이 되어주시고 주님의 이름대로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끝이 되어 주옵소서. 아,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기도드립니다. 아멘.